살기 위해서는 나는 없어져야 한다. To be live, it must be disappeared me. 내가 있으면 나는 누구의 공격의 대상이 되고 내가 없으면 누구도 나를 공격할 수 없기 때문이다. 아주 친한 사이도 사랑하는 사이도 늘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다. 그러니 아주 친한 사이도 아주 사랑하는 사이도 나는 없어져야 된다. 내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다른 사람의 공간을 차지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의 어떠한 다른 사람이 소유하고 싶은 공간을 내가 방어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나는 없어져야 된다. 또한 내가 있으면 다른 사람을 내가 늘 평가도 하고 내가 있으면 다른 사람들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이다. 내가 없으면 다른 사람은 평가도 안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 대한 기대치 또한 없어질 것이다. 그러니 내가 살기 위해서는 내가 없어야 된다. 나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공격도 받는 것도 싫고 내가 다른 사람으로 공격하는 것조차 싫다. 내가 있으면 다른 사람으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 있고 내가 있으면 내가 다른 사람을 공격한다. 그러나 내가 없으면 다른 사람으로부터 공격을 받을 필요도 없고 또 다른 사람을 공격하지 않는다. 그만큼 내가 있다는 것은 불편하다. 내가 있다는 것은 내 자신을 먹여야 되고 내 자신을 입혀야 되고 내 자신을 잠자리가 있어야 된다. 만약 내가 없다고 하면 내 자신을 먹일 필요도 없고 내 자신을 재울 필요도 없고 내 자신의 옷을 입을 필요도 없다. 그러니 내가 없는 게 더 낫다. 없어야 한다. 내가 살기 위해서는 내가 없어야 된다. 이 세상에 내가 산다는 것은 자유다. 자유는 어떤 것으로 침해받을 수가 없다. 내가 없으면 자유롭다. 왜냐하면 누구도 나를 공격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없기 때문에. 내가 없는 자유는 진짜 자유다. 어떻게 내가 없어질까? 무엇이 없어지는 것일까? Righteous soul and nothing. 매우 조용하고 매우 깨끗하고 매우 청정하면 그곳에 내가 없다. 원래 우주는 내가 없는 곳이다. 원래 우주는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했다.
내가 없는 우주는 조용하고 깨끗 청량하다. 내가 있으면 우주는 시끄럽고 더럽고 그렇다. 나는 우주에게 있어서 우주가 나를 없애려는 대상이 될 수 있다. 내가 있을 만큼 난 답답하고 힘들다. 내가 없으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도 된다. 내가 있으면 이 세상에 있어야 된다. 어떤 대상이 나를 위해서. 내가 없으면 이 세상 나를 위해서 있을 것이 필요가 없다. 내가 없는 것이 이 세상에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없어져야 하는 것이 그것이 내가 살 수 있는 길이다. 내가 없으면 누구도 나를 무시할 수 없고 내가 없으면 누구도 나를 질투 내지는 제거의 대상이 될 수 없다. 그래서 나는 없어져야 된다. 왜냐하면 난 누구를 공격하고 싶지 않고 누구도 질시하고 싶지 않고 누구를 따돌리고 싶지 않고 누구를 평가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없어야 된다. 나는 올바른 사람인지 사악한 사람인지 내가 알 수 없다. 내가 있으므로 이 두 가지 상황에 대해서 알 수 없는 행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내가 살기 힘들다. 사악한 나는 더더욱 나를 살기 힘들게 할 것이다. 차라리 그러면 내가 없는 것이 낫다. 살기 위해서. 있는 나는 항상 맛있는 음식과 좋은 옷과 뭔가 다른 사람의 존경받을 것과 이런 건 늘 요구한다. 내가 없으면 맛있는 것과 존경받을 것과 이런 것들이 있을 필요가 없다. 내가 없어야 내가 살 수 있다. 어떻게 없어질 수 있을까? 우주가 원하는 방식으로 살면 자기와 똑같은 우주이기 때문에 우주 눈에는 내가 없어진 것이다. 나는 어떻게 우주와 똑같이 살 수 있을까?
Righteous soul and nothing. 의로운 영혼, 아무것도 없는 것. 그러니 나는 의로운 영혼으로 살아야 한다. 내가 살기 위해서는 의로운 영혼이 되어야 된다. 육신도 없고 욕심도 없다. 의로운 영혼이 살 수 있는 것은 욕심이 없는 것이다. 나는 없다. 없기 때문에 줄 수도 없고 받을 수도 없다. 나는 없는 것이다. 내가 살기 위해서 나는 없어져야 되고, 나는 그래서 이 세상에 있으면서 완전한 자유를 누리고 싶다. 살기 위해서 나는 없어져야 된다. 내가 있으면 세상은 나에게, 세상은 나 때문에 세상에 많은 것이 파괴가 된다. 내가 먹는 갈치, 조기 다 나를 먹이기 위해서 그들은 죽었다. 내가 없으면 그들은 살 것이다. 내가 있으니 많은 것이 죽는다. 난 다른 많은 것을 죽이면서까지 살고 싶지 않다. 살기 위해서 나는 없어져야 된다. 내가 있으면 나는 따돌림의 대상이 되고, 내가 없으면 난 따돌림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그러니 살기 위해서는 따돌림 당하지 않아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나는 없어져야 된다. 세상 사람들은 내가 있으면 나를 속이려 하고, 세상 사람 내가 있으면 나를 따돌리려 하고, 세상 사람 내가 있으면 나를 이기려 한다. 살기 위해서 나는 없어져야 된다. 나는 없는 것이다. 없으니 세상 사람들이 나를 굳이 이길 필요도 없고, 없으니 세상 사람 나를 왕따시킬 필요도 없고, 없으니 세상 사람이 굳이 나를 경계할 필요가 없다. 나는 자유롭고 싶다. 내가 없어져서 살아서 자유로움을 느끼고 싶다. 이 충만한 자유는 진정한 것을 느낄 수가 있고, 거짓이 없는 참을 느낄 수가 있으며, 그곳에 진정한 먼지 하나 없는 맑은 공기를 호흡할 수 있기 때문이다. 가끔씩 나를 찾아오는 그 뭔가 갈증도 내가 없으면 사라지기 때문이다. 감사합니다.